아우, 멍 때리지 말고 제발 뭐라도 좀 해봐라, 어? 우리 이거 내일까지 마감인 거 알고 있는 거지?
삶이란 무엇인가? 뭐지?
뒤질래 진짜?
자, 형. 형은 삶의 목적이 뭐라고 생각을 해? 뭐 나로 예를 들면 식물처럼 계속 곧게 자라나는 것, 아니면 내 스스로를 개척해 나가는 것, 또는 발전해 나가는 것. 나는 이게 삶의 목적이라고 생각을 해.
아니지. 왜 계속 발전해야 되지? 야, 지금 이 순간 나만 행복하면 되는 거 아니야?
그러면 그러니까 오빠 말은 삶의 목적이 뭐 성장이나 발전 이런 것보다는 내면의 만족감 이라는 거네. 그치? 맞지?
아니지. 그만큼 도태된 인간이 없지. 야, 가만히 앉아서 하, 난 참 만족스러워. 이게 인간의 삶이냐? 돌멩이지 그냥?
그럼 뭐가 맞다고?
일단 전제부터 글러먹었어. 야, 교수가 뭔데 학생의 삶의 의미를 평가해? 어? 아니 뭐 지랑 같으면 A고 지랑 다르면 C야? 그럼 뭐 B는 아 뭐 나도 한때 이렇게 생각했었지 이거냐? <laughs> 지가 신이야 뭐야.
자, 그럼 개개인의 삶의 목적이 다 다르니까 뭐 하나하나 존중하며 살자. 뭐 그거야?
아니지. 히틀러, 이토 히로부미, 타노스. 너네 이런 사람 존중할 수 있냐? 난 못해.
오빠, 레포트 이렇게 쓸 거 아니잖아. 어? 다 싫다. 다 아니다. 이거 아니잖아, 오빠.
좋은데? 세상 모든 말에 좆까라는 자세를 갖는 거. 그러다 좀 틀리면 아, 원래 난 똥인지 된장인지 먹어봐야 아는 놈이니까 하고 그 뒤에 또 좆까라는 용기를 갖는 거.
좋네. 좋다. 그거 너무 좋으니까 잘 기억해놔. 알겠지? 그리고 내년에 재수강할 때 그때 써. 그때 팀이랑 같이. 알겠지?
나는 존중해. 멋있어.
다들 짐들 싸고.
내 이름 왜 지우냐?
그래.
저거 밥 먹고 이따가 다시 모여서.